얘는 생김새 때문에 그런가 센데도 약해 보인다고? 아, 근데 약간 좀 그 판타지 만화에서 나오는 그 그냥 잡몹같이 생기긴 했다. 되게 뭔지 알지? 이거 진짜 잡몹처럼 생겼다. 그 악마 사냥터 같은 데 가면은 악마 사냥개 이러면서 약간 나오는 그 잡몹 일처럼 생겼어. 정복자의 선열, 선열 불클 갈 겁니다. 물어! 한 번 더! 물어! 아니 이걸 먹어줘? 씨에스? 물어! 물어! 아니 이런 개사기 챔피언이 있나? 아니 싫어. 아, 이걸 줬어. 아, 너무 슬프다. 아, 이건 이긴 건데. 다이브 한번 해볼까요? 야무지게 해봐야지. 이런 거 안 하면 안 되지, 그쵸? 아니 이거 정복자가 맞긴 하네요. 자, 이번에 맛 좀 보겠습니다. 잠깐만, 너무 너무 빡세게 보는데? 아, 존나 아깝다. <laughs> 아우, 꽤 잘했는데. 아씨, 역시 크산텐가? 어, 근데 약간 방금 느낌 괜찮지 않았어? 궁을 일찍 켰어도 됐겠다. 그 아까 레오나랑 드레이븐 여기서 kiting 할 때 그때 켰어도 됐겠어. 강아지들 많이 소환해가지고 그냥 딜용으로 강아지들 보내는 느낌으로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.
오. 요거는 칼수령 나오겠네요. 이런 느낌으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하이라이트 뽑아줘야 돼. 나피리 매드무비 뽑아야 되거든요. 어, 스킨 이쁘다. 아니, 이거 이쁘지 않아요? 와, 이거 이쁜데요? 어, 이거 마음에 들어. 이거 살래. 흑요석. 야, 진짜 그 회색 늑대. 유체화로 kiting하는 게 맞다고 패-, 판단이 들었고요. 룬은 뭐 뼈방패나 영감도 괜찮은데 무난하게 뼈방패? 소생도 나쁘지 않을 듯? 보호막도 있고 체력 회복도 있어서 소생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소생도 한번 찍어볼까? 옆판에. 와, 개이뻐! 미쳤어! 아니 뭐야 이거? 와, 아니 이거 뭐임? 어, 진짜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? 아니, 너무 다르다 챔피언. 아까 그, 아까랑 이제 좀 멋있는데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, 진짜 이쁘다. 어어어, 이거 이거 이글거리는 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어, 이, 이놈 봐라? 이거 이거 멋있는데 이 자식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미드 난이도 어렵게 만들어주는데? 응야! 와, 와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까비. 어, 저 강아지가 끌렸어. 저것도 좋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
<laughs> 나피리가 둘이니까 개판이라고? <laughs> 워익까지 만들어야겠는데? 적팀에 워익도 있고 나피리도 있고 해가 완전 그냥 동물농장 만들어야겠는데, 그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이구. 보여주나? 보여주나?
사라집니다.
와, 저기 안 죽어? 어, 이거 이길 것 같은데? 와우! 아니, 진짜 개세다! 다 잘 어울려요, 아이템은 솔직히 말하면. 근데 이게 이제 나중에 한타 하려면은 이게 템트리 제일 좋습니다. 이거 추천드려요. 선혈 불클. 선혈 불클 추천드립니다. 선혈만 잘 쓰면 돼요. 신경 잘 쓰고. 개세죠? <laughs> 출혈에 죽은 것 같은데? 그쵸. Q 맞으면 출혈이 있어가지고 죽어요 그냥. 이미 죽어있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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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<laughs> 르블랑 뭐 숨도 못 쉬네 그냥. W 걸면은 쫓아가니까 좀 쉽지 않은데요? 르블랑도? 잘해야 되는데. 하이루 물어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.
네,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출혈.
더블 킬.
아, 좋다. 야, 이거 소울파이터 이거 스킨 없으면은 쓰면 안 되겠는데? 나피리? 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불클 적용되는 거 봐라. 와, 강아지 물어뜨는 거 봐라. 와, 미쳤다. <laughs> 챔피언 미쳤다. 자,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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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
전장의 지배자.
뭐야, 미친 거 아니야?
전장의
저 강아지가 미쳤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라 뭐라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라 뭐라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라 뭐라. 아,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찾았다. 찾았어. 네, 불클입니다. 선혈 불클이 맞습니다. 발분까지도 오케이. 그 다음에 삼 코어도는 쇼진 추천. 기본 스킬 큐더블유이가 짧은 게 제일 중요해서 핑퐁 하려면 발분이 더 좋지 않을까요? 둘 다 좋아요. 약간 선혈 못 잃어서 약간. 왜냐면 피흡이 생각보다 많거든 이 챔피언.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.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